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킬 수 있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 상태는 좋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업체처럼 알선 판매가 아닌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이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실 차량은 원조 콜로라도 맛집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Z71X의 애쉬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한 관리 상태 매우 좋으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4륜구동 Z71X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1년 1월 등록했고요. 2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가능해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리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고 내차 피해 이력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전면 그릴 보시면 Z71 전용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LED 블랙 보타이가 들어갔습니다.
옆을 보시면 Z71 배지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그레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을 보시면 투톤 범퍼 들어가 있고요. 견인고리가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 관리 상태를 보셔도 전혀 돌진 자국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휀다를 천천히 보셔도 어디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스키 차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보여드려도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Z71X 전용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17인치 브라이트 머신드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굿이어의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타이어 tread 보시면 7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도어 좌우 하단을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가 좌우로 부착되어 있고요. 하단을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보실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스톤칩 맞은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75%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위쪽을 보시면 추가 옵션으로 쉐보레 순정 소프트 3단 접이 커버가 장착이 되어서 짐 싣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쉐보레 레터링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좌우로 보시면 코너 스텝이 장착이 돼 있어서 적재함까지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고요. 뒤쪽 보시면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범퍼 가운데 보시면 이 차량의 자랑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히치 리시버 들어가 있고요. 미국식 7핀, 4핀 커넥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를 푸는 구멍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적재함 밑에 있고요. 푸는 공구는 2열 시트 밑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지 리프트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베드 라이너 보시면 spread-in bed liner 장착이 돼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되고요. 부식과 오염에 매우 강하고 무엇보다 파손에 강한 베드 라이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커버는 좌우에 이 스트랩을 당기신 상태에서 접으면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쪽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생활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좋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 차량은 미국을 대표하는 mid-size 픽업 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디자인의 실내를 갖고 있고요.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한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매우 좋고요. 가죽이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리얼 뉴 콜로라도 차량에서 앞뒤 조절 넘버 조절은 자동으로 되고요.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미스트 블루와 액센트 블랙의 투톤 조합이 매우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크로스 패턴에 몰딩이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로스 패턴 쪽 보시면 실내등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에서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 이륜 하이 오토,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쪽을 보시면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하중에 따라 브레이크 gain값을 조정하셔서 브레이크 응답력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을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25,791km 주행한 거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설정된 차간거리 내에 차가 들었을 때 붉은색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와 RF 방식의 무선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Z71 풀옵션 차량에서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장착이 되는데요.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갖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고해상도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를 누르시면 고해상도 모니터에서 시인성 좋게 후방 주시도 가능하시고요. 주차 가이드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트레일러 센터 가이드라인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이 매우 큼직하기 때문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작업자가 손쉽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맨 밑을 보시면 픽업 관련 기능들이 들어있는데요. 스웨이 컨트롤이 가능한 차세 제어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비상등 버튼, 토울 버튼 들어가 있고요. Z7X부터 들어가 있는 hill descent 버튼 들어가 있고 적재함 서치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밑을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8단 하이드라매틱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3.6 V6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요. 키 또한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Z7 하나부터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갑니다. 센터 콘솔 보시면 미스트 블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트레이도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도 미스트 블루와 액센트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하단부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가운데 팔걸이를 빼시면 컵홀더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또 뒤에 보시면 쪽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콜로라도 차량들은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를 쓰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를 쓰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넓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V6 엔진 잘 잡고 있고요. 냉각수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이어서 엔진룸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4륜 구동 Z71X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21년 1월 등록했고요. 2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에 용도 이력도 없고 내차 피해 이력도 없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RF 방식의 무선 하이패스도 장착이 됐습니다. 적재함 쪽 보시면 적재함 소프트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가는 3,390만원입니다. 3,390만원에 관리가 쉬운 애쉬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는 콜로라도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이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